백팔십. 화 있을진저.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삼십삼 장. 오늘 본문은 화 있을진저 시리즈입니다. 매장이 재앙을 선포하는 화로다로 시작합니다. 이사야는 북왕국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들의 번영과 영화와 아름다움은 쇠잔해 가는 꽃과 같습니다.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인 사마리아는 곧 발에 밟히고 먹혀버릴 것입니다. 이사야는 남왕국에도 심판을 선포합니다. 유다의 종교적 난맥상이 술 취함으로 비유되었습니다. 절기에 취한 제사장과 사람의 영광에 도취된 자들은 누가 몰라 시시콜콜 지적하긴 이사야를 향해 이렇게 비아냥댔습니다. 보지도 듣지도 깨닫지도 못한 어리석은 백성들과 입으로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실제로는 열강의 주를 대려 안달인 왕국은 결국 넘어지고 엎드러지며 붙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외세와 함께 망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사야서는 흑암 중에 한 줄기 빛을 보여줍니다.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리니 장차 한 왕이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시는 날 하나님의 영이 많은 사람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특정 인물에게 새 시대의 희망을 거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변화된 존재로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나는 무엇에 취해 있습니까? 번영, 영화, 아름다움과 교만에 취해 있습니까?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제 이 질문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삼십삼 장까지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